네, 민주당 당대변인 한정애입니다. 원자력 방호방재법 처리 발등의 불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셀프 유감을 표명하셔야 합니다. 정부와 새누리당이 핵안보 정상회의 전 원자력 방호방재법 처리라는 발등의 불이 떨어지니 민주당이 발목을 잡는다고 적반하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염치도 없고 양심도 없고 능력도 없고 책임감도 없습니다. 국익을 팽개치고 이십칠 개월 동안 허송세월을 보낸 것이 누구입니까? 그동안 정부와 새누리당은 도대체 뭐 했는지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누리당은 십팔 대에 폐기된 법안을 십구 대 국회 개원 후 삼 개월 만에 여유있게 제출하고 칠 개월이나 지난 뒤에 미방위에서 다뤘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정기국회를 앞두고 새누리당이 선정한 백이십육 건의 중점 처리 법안에도 원자력 방호방재법은 포함되어 있지 않았고, 실제 법안 소위에서의 논의도 십이월 이십일이 돼서야 시작하였습니다. 지난 이월 임시국회에서는 논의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누구의 책임입니까? 이 와중에 박근혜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원자력 방호방재법이 국회 통과가 되지 못해 참으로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들이 오해하니 유감의 대상을 명확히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정홍원 총리가 뒤늦게 발등의 불을 끄기 위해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 정부와 여당의 아마추어 국정운영 실력임, 실력임을 스스로 셀프 유감을 표명한 것임을 분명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새누리당은 뒤늦게 대통령의 체면과 위신을 위해 산적한 민생 현안들은 무시한 채 민주당의 법안 처리를 요청해오다 협상의 진전이 없자 오는 이십 일 단독으로 임시국회를 소집했습니다. 민주당의 입장은 명확합니다. 민생 현안을 제쳐두고 원자력 방호방재법안 단 하나 원포인트 단독 국회를 소집하는 것은 국민 기만일 뿐입니다. 새누리당은 지금까지 미뤄왔던 방송법, 기초노령연금법 등 민생 법안들을 함께 다루려는 진정성 있는 자세부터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짓말 정치에 이어서 더 이상 자신의 무능과 책임을 남에게 전가하는 비겁한 정치는 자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